오늘 아침으로는 제주도에서 사온 귤피차랑 옥수수 뿌띠 찰빵을 먹어보겠습니다. 저는 대학생 할인을 받아서 월 만 원으로 종이신문을 구독하고 있는데요. 본 신문이랑 속지가 매일 다양하게 와서 읽으실 수 있습니다.
이제 달고나 커피 만들어 볼 건데 저번에는 휘핑기가 없어서 실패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휘핑기로 만들어 줄 거예요. 이거 일단 커피를 두 개 넣어줄게요.
맛있게 부탁해.
언니 안 먹는다며. 십 분 넘게 저어줬거든요. 그리고 너무 힘들어요. 팔이 아파요. 이 정도로 해주고 만들어줄게요.
음. 그래서 이렇게 해야 돼.
아, 이렇게?
응, 그래야 돼.
짠! 이렇게 해서 완성했습니다. <laughs> 어, 그냥 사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손으로 하면 진짜 사만 번 저어야 될 것 같아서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
음, 개꿀맛.
맛있어?
음, 진짜 꿀맛.
알았어.
오늘 저녁으로는 특별하게 백종원 선생님 레시피 중에서 이거를 해먹어 보려고 합니다. 마트에 가서 장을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완성! 잘 먹겠습니다.
음. 뭘 시켰냐면 직접 해먹으려고 마라탕 소스를 샀어요. 저녁에 해먹도록 할게요. 일단 숙주를 숙주 하나? 두 개 살까? 어, 천, 비엔나 천 원?
응, 두 개.
두 개로 될까? 아, 그래, 두 개만 넣자.
아, 두 개만 넣자.
뭐? 오늘 뭐냐? 화이트데이야?
오늘 화이트데이야?
몰, 둘 다 모르는 사람.
오늘 화이트데이야?
몰라. 비주얼이 너무 안 좋아, 마라탕이.
비주얼 포기한.
비주얼 포기한 마라탕. 이제 비주얼 좀 좋아진 것 같아. 맛있겠다. 저는 요즘 토익 스피킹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. 코로나 때문에 시험이 다 밀리긴 했는데 개강도 미뤄지고 해서 토익 스피킹 공부는 꾸준히 해주고 있어요.